안녕하세요. 경매 핵심만 콕콕 분석하는 중개 십일 년차 삼 분 부동산 김귀태입니다. 오늘의 경매 물건은 대전광역시 서구 월평동 사백사십 번지 상가주택입니다. 이십이 년 십일월식의 신축 건물로 모든 룸에 건조기가 포함되어 있는 풀옵션이고, 건물의 주요 호실인 일 점 오 룸은 거실과 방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어 세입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구조입니다. 건물의 외관과 내부, 엘리베이터, 계단, 복도, 옥상 모두 손볼 것 없이 깔끔한 상태였습니다. 또한 월평역 도보 오 분 거리의 역세권 매물로 선호도가 높은 입지입니다. 총 열네 개 호실로 상가 한 개, 테라스 원룸 한 개, 일 점 오 룸 열두 개입니다. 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일공구육이삼, 매각기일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. 토지 건물 일괄 매각건으로 대지 육십육 점 공일 평, 건물 백십오 점 오 평, 현재 일 회 유찰로 구억 팔천이백사십사만 육천 원입니다. 대항력 세입자는 없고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. 사용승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총 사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. 본 건물의 일 점 오 룸 기준 임대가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입니다. 이보다 보수적으로 대입시켜 각 층 일 점 오 룸은 보증금 오백에 월세 오십오만 원으로, 사 층 테라스 원룸은 오백에 사십오만 원, 일 층 상가는 기존 보증금 천에 칠십만 원의 금액을 보수적으로 오백에 육십오로 한다면 임대는 빠르게 맞춰질 것입니다. 총 보증금 칠천만 원, 총 월세 칠백육십만 원입니다. 여기서 수익률 계산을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최저가 구억 팔천이백사십사만 육천 원 기준 신탁대출 팔십 퍼센트를 이용하여 대출금은 칠억 팔천오백구십오만 육천팔백 원, 이율은 사 점 구오 퍼센트, 월이자 삼백이십사만 원입니다. 총 월세 칠백육십만 원에서 이자 삼백이십사만 원을 뺀다면 이자 제한 월 순수익은 사백삼십오만 원이 발생합니다. 임대가를 보수적으로 잡아도 연수익률은 최저가 기준 사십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. 취등록세를 제외한 실투자금은 보증금 회수 기준 일억 이천육백사십팔만 구천이백 원입니다. 낙찰 금액에 따라 수익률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. 화살표 있는 제목을 클릭하시면 상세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.